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읽고자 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부터 우리 성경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우리가 이번 주에 기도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엘리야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열왕기상 이 십팔 장에는 엘리야가 일곱 번 기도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엘리야가 기도를 하는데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기도를 해서 응답이 없는데 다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를 하게 된 이유는 주님이 먼저 말했어요. 주님이 엘리야에게 미리 말했어요. 어떻게 기도했는지 보겠습니다. 십칠 장 일 절이에요. 십칠 장 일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라 하니라 하니라. 예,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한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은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아합에게 말했어요. 비가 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왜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을까요? 그것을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비가 오지 않을 거라고.
그 주님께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 삼 년 동안 내가 말할 때까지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비가 오기를 기도한 줄 알잖아요. 엘리야가 기도한 것을 비가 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것으로 알잖아요. 근데 먼저 엘리야가 기도한 것은 삼 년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게 하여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어, 저도 이렇게는 마음에 이렇게 신경을 쓴 적은 없어요. 살면서 대부분 비가 오게 해주세요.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았으니까 비가 오게 해주세요. 이걸 기도한 줄 알았어요. 비가 오게 해달라고. 근데 이 이야기는 먼저 삼 년 동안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해 온 거예요. 삼 년 동안이나. 아니, 삼 년 동안 어떻게 기도하는 거죠? 삼 년 내내 계속해서 주님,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비가 오지 않기를 삼 년 동안 기도했는데 이제 이렇게 말해요. 십팔 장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예, 삼 년이 지났어요. 삼 년이 지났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어요. 뭐라고요? 삼 년이 지났는데 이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어, 엘리야는 삼 년 동안이나 처음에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해 왔어요. 근데 이제 삼 년이 지나고 났, 났더니 여호와께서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지금 사람들은 다 비가 오기를 바랬을 거 아니에요. 비가, 비가 없으면 이스라엘에서 못 살거든요. 비가 오지 않으면 기근이죠. 일 년 내내 기근이에요. 비가 안 오면. 근데 엘리야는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해 왔어요. 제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서요, 제가 왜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이 이야기의 강조점이 다른 것을 지금 보고, 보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찾아보겠습니다. 어제 본 말씀이죠. 야고보서 오 장이죠. 예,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어제 본 말씀을 이 구약 성경을 기억하면서 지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읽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말씀은요, 저도 그렇고 우리의 본성이죠. 비가 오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십팔 절에 다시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었잖아요.
근데 십칠 절에 엘리야가 먼저 기도한 것은 뭐예요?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먼저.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간절히 기도한 게 아합 앞에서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니, 비가 오지 않는 것은 이건 심판과 불행이잖아요. 삼 년 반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비가 오지 않기를. 상상을 해보세요. 삼 년 반 동안이나 엘리야가 기도해요. 뭐라고요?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 이거 거꾸로 비가 오기를 기다리나? 삼 년 반이나 주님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저는 누가 이런 기도를 하겠어요? 다들 비가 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겠죠. 근데 삼 년 반 동안 먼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서야 이제 다시 비가 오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이 열왕기상 십팔 장에 나오는 것은요, 삼 년 반이 지난 다음 이야기예요. 삼 년 반이 지난 다음에 이제는 뭐예요? 주님이 말씀했잖아요. 아합 왕한테 말해라. 내가 비를 주겠다. 주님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서 엘리야가 이제 비가 올 겁니다 라고 말했는데도요, 자동적으로 오질 않아요. 일곱 번까지 가라. 엘리야는 일곱 번이나 기도하게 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엘리야가. 엘리야가 이제는 아, 주님은 기도가 응답이 안 돼도 하게 하시는 분이구나. 엘리야에게는 이 기도의 인내가 생겼어요. 일곱 번이나 기도하게 하는 거 있죠. 엘리야는 어떻게 일곱 번이나 가서 말해, 말하면 주님이 응답할 거라는 것을 알았었죠? 모르겠어요. 분명한 것은 이 기도의 은혜가 엘리야에게 임해서 비가 오도록 주님이 말했지만 우리는 일곱 번까지 기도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다가 그만두게 된 기도들, 기도한 두세 번 하다가 기도한 세네 번 하다가 멈춰준 기도들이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저는 주님이 어, 기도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게, 쉬지 말고라는 게 일곱 번까지 그리하라. 놀랍게 엘리야에게요, 믿음이 왔어요. 뭐냐면 손바닥만한 구름을 본 거예요. 아니, 이 하늘에 이 손바닥만한 구름이면 점이잖아요. 점. 하늘에 점 하나가 있는 걸 본 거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바뀐 게 있어요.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요, 응답의 사인이라는 거예요. 이제 주님이 응답하셨구나. 이제 주님이 하시는구나 라고 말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데요, 기도할 때요, 처음에 우리가 어떤 것을 기도하든지요, 기도할 때 손바닥만한 점도 보이지 않아요. 그냥 허공에 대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우리 막연하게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는 것보다 기도, 비가 오게 해주세요. 이거는 우리의 본성이잖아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이거 우리 속에 나오는 기도죠. 배가 고프면은 양식을 주세요. 이건 본성이잖아요. 매일 양식을 기도하는 것은 구하지 않아도 기도가 나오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매일 음식을 기도하게 되잖아요. 근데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셔서 있잖아요. 우리가 본성을 따라 바라는 거 있잖아요. 이것을 기도하기 전에 주님이요, 우리의 본성을 뛰어넘어서 기도하게 하실 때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예를 들면요, 지금 다 우리가 통일을 바라는 사람이 있겠죠. 통일을 안 바라는 사람도 잘 있긴 있어요. 통일을 안 바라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이유, 정치적인 이유겠죠. 그런데요, 주님의 마음은 탈북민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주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주님은 정치적인 관점, 경제적인 관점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주님의 마음에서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거 있죠. 이걸 정말 분명하게 알게 됐어요. 앞으로는 어떤 정치적인 이유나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 그래서요, 탈북민들의 처지를 아는 사람들은요, 그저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탈북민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나라를 떠나면서, 북한을 떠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는 벌 받는 거잖아요. 북한에 송환되면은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야 되고 돌아가는 것 자체도 징벌이잖아요. 그리고는 중국 땅에, 그리고 태국, 라오스 여러 나라에 흩어져서 그냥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남한에 데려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 막막함은 엘리야 때에 비가 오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아, 탈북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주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직전에 이렇게 말했죠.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날 한 설교예요. 뭐냐면 너희들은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내게 왔었다. 너희들은 내가 병들었을 때 내게 왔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언제 주님께 온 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주님의 마음에 가, 가면은 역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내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해요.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요, 우리가, 우리들은 우리 생각에 급한 일, 중요한 일이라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주님이 어떨 때는요, 전혀 급해 보이지 않은 일, 그리고 중요해 보이지 않은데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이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겸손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고 바람을 따라 새 깃털이 바람만 살짝 불어도 새 깃털이 움직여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이 상황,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풍랑, 숙제 이런 것에 이끌림을 먼저 받지 않게 하시고 그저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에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눈을 떠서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는 그 집에 돌아가게 된 거예요. 우리가 만났다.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 왔잖아요. 어, 저는 이번에 탈북민들을 도와왔던 분들을 많이 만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을 통해서 아, 이런 것이 주님의 마음이구나. 그래서 언론의 뉴스에 나오건 안 나오건 계속 그들을 도우며 섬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들에 이끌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요, 이 잠깐 대중음식점에서 지나가다가 티비 뉴스에 나오는 한 단면을 봤는데도 성령께서 기도를 심어주시고 기도가 새롭게 이끌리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 자체가 소망이고 새일의 시작입니다. 우리 속에 반드시 주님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을 이끄시고 우리의 고정관념을 뛰어넘어서 주께 이끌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새벽에 기도하고 있는 영혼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 기도를 지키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 주여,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주님 주의 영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 자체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